듯?
로마?
루마 뭐 했는데?
씨발 던질까 말까 했겠지 뭐.
아, 어디 갈지 몰라가지고.
던질까 말까.
<laughs> 제가
<laughs>
아, 가운데서 후방 갔다가 정문 갔다 후방 갔다 정문 갔다 그렇게 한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진짜 족도 쓸모없다 플레이가 씨발.
가라 했는데 갑자기 뒤진다 그러고 그래서 백재석 부르고.
그러면 템퍼가 진짜 아무도 없는데 쟤네가 좀 그렇게 좀 느리게 잡긴 했다 근데.
아, 지훈이가 고고고를 어디로 가라고.
<laughs>
고고하면 뭐해?
근데 이겼네, 더스트.
나 뭐해? 좀비?
그러게. 템퍼?
네가 할 거는 템퍼밖에 없다. <laughs>
오케이.
<laughs> 그 루마야 그거 내가 폴링 끌면 그것만 찍으면 돼.
왜? 나 관타면 안 돼?
화장 키고 째니까요?
왜냐하니 씨발년아.
관타고
네가 관을 사면 씨발 나 폴링 끌면 뭘로 잡아?
아, 오케이, 오케이.
씨발년아.
저 빡으로 대답하네.
띵크해 띵크. 민수 간이해.
나 지붕. 갑판 3명에 격자 하나.
템퍼 어디야?
아, 지붕이야, 큰 지붕.
나 폴링 해볼게 루마야. 대기해봐 간.
야, 갑수가 하나 있다. 잡았어 그냥. 이거 쭉 꼽았어 그냥.
확인.
어. 에버다, 이거. 아,
살짝 하나 있어.
사격 나 루마 간 대기해볼 수 있나? 나 폴링 쿨이거든.
어, 나 대기 중이야.
아, 나 폴링 해볼게 루마야.
까비. 나 사격 붙어볼게.
하나 끌 루마야. 하나 끌 루마야.
됐어 됐어 이거야.
어, 미안해, 나 아래야.
격자였다.
됐어 됐어 됐어.
미안해, 나 아래야.
앞,
야, 앞들
형이 형 앞에 가자. 형이 앞에 가자.
앞들.
간다, 앞들 간다. 잡아야 돼, 앞들, 잡아야 돼, 앞들.
앞에 됐어.
질주.
가져 뺐어, 가져 뺐어, 가져 뺐다.
앞에 갔어.
수영아, 나이스. 야, 지금 풀 하나, 지금 풀 하나, 지금 풀 하나.
흰질봉 있다? 이거 질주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선항 질주 없긴 해. 선항 질주 없긴 해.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갔어. 2층 떨궈볼게.
루마 간 대기해봐. 루마 간 대기해봐.
2층 떨궈볼게.
어, 나 봤어, 봤어.
정신 같은 년아.
떨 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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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뺐어.
나 수고 돌게.
들어갔어? 아 들어갔어. 갑수 쭉 들어갔어.
나 수고 왔어. 나 수고 왔어. 근데 안 보인다.
빨리, 빨리 잡고 와.
그냥 와 진짜 없는 거야.
빨리, 빨리 잡고 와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선항 질주 없다.
1층 질주. 둘 다 없어, 둘 다 없어, 둘 다 없다, 이러면.
있어? 조용히.
둘 다 없어.
아.
없다 없다 없다.
둘 다 질주 없다, 이거.
야, 좆됐다, 오늘 폴링.
2층 떨고 볼게, 이거.
미안해, 상현아.
둘 다 질주 없긴 해. 할만한가?
마지막 회신에 폴링 해볼게.
2층 끌어야 돼 이거.
아.
아, 못 잡았다.
아니, 씨발, 저게 안 끌려?
썰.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하다. 간 찍어봐, 간 찍어봐, 간 찍어봐!
썰.
야, 씨발, 배치 좆도 못하는데 팀원이 해주는구나.
인정이요.
빠른 길을 찾고 있어? <laughs> 내가 잘 알아.
저 새끼 근데 왜 엽수가 안 갔지? 아까 걔? 그 사극제네?
꼬름했나봐.
아, 그런 때인 것 같아.
우리 말랑이 안 보였어 같이 주영이 형 안 보여가지고 그런가 본데.
근데 주영이 형 갑자기 지붕에서 앞에 떨어지는 그 닉네임 뜨길래 <laughs> 존나.
그 타이밍에 딱 앞들로 갔어. <laughs> 이거 루마야,
잘 막어, 가판.
아니 니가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래 배분하는 거야. 원래 갑판 사격 옆 숨풀 이렇게.
아, 그래?
어.
그래서 니가
숨풀이 기본이야.
뭐 하수구나 대퇴 쪽에 숨어 있다가 앞들을 먹고 있어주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엄청 중요하다.
아, 근데 니가 죽으면 안 돼, 루마야.
근데 진짜 죽으면 안 되긴 해.
한 15초 뒤에 나와.
연못 부숴놨어.
15초 뒤에.
10, 9, 8, 7, 6, 5, 4,
민수총 뭐야?
나 에버 이거.
3, 2, 1.
상현총 뭐야?
나 실패.
나 템퍼 봐줘. 템퍼 봐줄래?
스폰, 사격스폰, 사격스폰, 사격스폰.
템퍼만?
이 템포 있다 이거. 안 빠졌다. 올라가봐. 맞아? 2층에 두 마리다.
가니 폴링 폴링 폴링.
아, 나 끌렸다 이거.
템포 간다. 산이 간다 형. 상민이 형.
어.
조용히 형, 나 알갈이 좀 할게 권총.
간이 사격장 촉탈라 그런다 재석이 형.
권총 알갈이 좀.
실패했어.
비시작자 재석이.
재석이 형 붙었다 사격 밑에. 사격 붙었다. 사격 붙었다. 조팅. 해야 돼. 템포 이쪽이야. 오.
와우, 씨발.
템포 가지고 있긴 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씨발 미안. 아,
앞쪽은 팍팍 폭이다 주영이 형.
밥수구 중첩 산다.
막아놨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밥수구 중첩 실패.
폭이.
아니 중첩까지 막았어 한번.
쳤다.
막았어. 촉 없다 이거.
하나 떴어, 하나 떴어.
막았다.
이거 민수나 준영 하나 째볼까? 선수 한 명 우리 팀.
조용히 형, 나 맞고 짤게 이거.
째 민수네. 맞고 째. 야, 저기 짠다 민수야. 잘 쬐어. 야, 도와줘. 루마야 앞들.
얘들아 촉수 다 없다. 촉수 다 없어. 촉수 다 없어.
루마야 끌리면 안 돼.
나 말했다.
루마야 끌리면 안 된다. 지금 봐야 돼 루마야.
끌리면 안 된다. 지금 오겠다 오겠다. 폴링 오겠다 슬슬.
점프해 주마야.
오겠다. 촉수 없어. 너만 촉수 없어.
가격 잘 켜야 돼 루마야.
가자 가자 가자.
가격 잘 켜야 돼 루마야. 좀 내려가라 이 비응신년아 씨발. 템포 올라왔는데.
앞에 셋이야?
<laughs> 세 명이서 주영아, 민수야.
어?
나 좋은데 에임? 1초만. 아, 까비.
아이고야.
이거 비모드 안 하고 A모드, 아, 나 비모드 할 생각 없었는데, 방금.
아니야, A모드 안 했으면 어차피 간이 다 했어.
그런가? 아쉽네.
스킬 돌아서. 방금 스킬 돌았잖아 어차피 다.
나 그렇던 것 같긴.
아, 나 사격장 각 존나 예뻤는데 한번 길막 당해가지고 가서 감성 먹었어 씨발. 아.
소식받아 하면 그거 탔어도 못 갔을 것 같아요. 약간 애매했을 것 같은데.
너무 점프가 느렸어 내가 봐도. 근데 에임 좋았으면 살았는데 그래도 뭐 갑수 가거나 해서.
그러니까.
에임이 빙신이네요.
아, 아깝다, 방금. 딱 0초에 죽은 것 같은데.
어, 맞아. 그 스팀까지 같이 밀렸으면 산 건데 안 밀렸나봐.
그니까. 템퍼랑 같이 밀리긴 했는데, 템퍼는.
아깝다. 근데 루마님 차징 씨발 그따구로 쓸 거면 왜 먹었어요? 병신 같은 년아. <laughs>
아니면 르마인드 나 이때 같이 오지.
아, 근데 너 좀만 더 집중해서 그 관 때렸으면 관 그 차징 두 번 만에 부서지거든?
나 차에 두번 박았는데?
아니면 나,
아니 근데 안 맞았으니까 안 부서졌겠죠. 새끼야.
아, 근데 적응이 안 된다.
<laughs>
왜?
네.
너무 달라졌어 옛날이랑?
아, 뭔가 그냥 안 잡혀. 대가리가 굳었어.
근데 원래 감 잡기 좀 시간 걸려 파스가.
루만이 몇 년 만에
9, 8, 7, 6, 5,
2년? 3년?
되긴 했네.
4, 3, 2, 1.
나 배 존나 멀어.
네.
반이 더 벌어.
설정 하나? 셋 하나? 그건 순풀인가 보다.
오케이 확인.
하나 더. 큰 지붕 있는 것 같은데?
템퍼 어디임?
나 여기 갑판 아래야.
큰 지붕 있다, 이거.
너 지붕에 있어야 돼, 그 루마야. 야, 지붕 플레이 하나? 지붕 플레이 하나?
어디로 가?
그냥 지붕 가져.
뒤쪽, 뒤쪽.
그냥 지붕 플레이, 그냥 지붕 플레이.
와리, 와리.
나 폴게 루마야. 감 4명, 감 4명, 감 4명.
아, 정말 실패했다. 하나 어디가? 감 넷이야, 그대로?
설정 올라오긴 했어.
나 쏘고 왔어, 나 쏘고 왔어, 나 쏘고 막았어.
넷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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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앞들 나 주영아.
왔다 왔다.
앞들, 앞들, 앞들. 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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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락. 떨어져, 떨어져, 지붕 나이스.
뽑았어.
나이스.
그냥 뽑았어 그냥 뽑았어 뽑았어 그냥.
가판 넷.
잘했어, 자.
가판 하나 떨? 하나 사기 간다.
살 간다 살 간다 나.
격전 간다.
쟤, 그 집,
이 실수 없는 거잖아.
어, 없긴 해.
질주 없는 애야, 저거. 루마야, 간 대기해볼래? 나 끌어볼게.
어.
나 사격 올라왔어, 올라왔어.
하나 떨 주마야, 지붕 쪽으로.
일단. 사격.
간 안 찍었다, 주마야. 병신 같은 년아.
해봐야지.
야, 나간다, 앞들 하나.
옆주고. 잡았어, 이거.
그래.
앞들 나갔어, 하나.
아, 그림이 안 찍혀.
가판 둘.
하나 끌, 얘들아. 아, 씨, 미안, 못 끌었다.
가자 뺐어 얘들아 센 거.
그거 해봐. 가패 한번 둘이 세 명이서.
너무 안 되긴 해 이거는. 2대1이라.
<clears throat>
출발할까? 신나게 가보자!
그 루마야, 상대 첫피 팔라 없으니까 그냥 지붕 위에 가만히 서 있어.
어, 그러겠다.
첫피 밀 거 없어, 너 거기 있어도.
창에 사격장 갈래?
그래.
내 갑판 갈게 1층에. 촉수바지 간이바지 할게.
응. 근데 어차피 가장 캘 거면 저렇게 침착하게 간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 갭을 맞추는 방법도 있어.
나는 가드 안 키고 막을 건데?
멋있다. 성공하길 바래.
그래.
10, 9, 8, 7, 6, 5, 4, 3, 2, 1.
내가 좀 잘 던진다고.
간이 큰 지붕.
갑판 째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가.
뺐어?
아니, 안 뺐어.
차차에 너 먼저 한다. 와, 족병신 같은 년.
홀링?
잡을 거 없다 근데 주영이 형. 아이고 죽을 것 같아.
이게 뭐야, 씨발. <laughs> 자,
내가 좀 잘 던진다고. 터지는 건 언제나 신나. 언제나 신나.
저 간이 먹은 거 같은데? <laughs> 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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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링. 야 딱차에 보이지? <laughs>
창현님.
네?
뭐예요?
아니 갑자기 마지막에 속도가 700이 되는데? 간이가? 개벌 날린 거 아니야?
안 날렸는데? 그게 무슨 족같은 핑계 변명이에요, 창현님.
역전해봐요. 7대3으로.
네, 40일 있대요.
병신이에요. 아까 저 씨발 한 4발 못 맞췄어요.
누군데요?
10, 9, 8, 7, 6, 5, 4,
몰라요. 에리카였는데. 에리카 2명 아니에요.
야, 지붕 지금 하나 올라간다.
3, 2, 1.
나 사이스권.
앞들은 없어.
올라왔다, 저기요.
템포 어디야?
나 이거 작은
나 폴링 해볼게, 갑판. 하나 끌, 애들아. 아, 막아준다, 막아준다.
응? 막아준다. 사격 받았다.
야, 체스코 하나, 체스코 앞뒤 간다, 앞뒤 간다, 앞뒤 간다.
나 앞들 있어.
안 간다, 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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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드.
아.
필드, 조용히 형, 필드. 구석, 질주.
질주.
어디로 가니?
갑수 들어가나?
갑두고 들어가겠는데?
들어갔니? 들어갔어?
갑주고 같다.
나 이미
야,
응, 들어갔어.
들어갔다.
로마야, 폴링 해볼게. 아, 나, 어디야, 수구야? 옆수구?
갑수 들어봐, 갑수 들어봐, 갑수 들어봐. 왜 안 들어와?
잡았어.
됐어.
아, 확인. 나 폴링 콜 4초 루마야.
음.
야, 쨌다 앞들로 하나? 버릴게, 앞들 저거.
아.
하나 끌 루마야. 큰 지붕 쪽으로.
나이스. 못 걸었다.
어.
질주.
안 떨어지는 거야?
응.
어. 질주 빠졌어. 쨘다. 에버 질주.
질주 없어, 에버.
봤어? 내가 돌아뺄게.
먹었다. 에버 먹었어.
돌아 먹었다.
먹었어. 질주, 에버 질주. 놀랐어. 떨?
응.
쨌다?
이거 다 앞들에, 다 앞들, 다 앞들, 싹 다 앞들, 싹 다 앞들, 작은 지붕.
돌았어, 나 돌았어. 나 지금 돌았어.
살 펄리 수 간다. 옆수 갔어? 쟤 질주 없는 애.
역수고?
어, 갔어.
갑두고.
나 역수 갑주간 거 아니야, 얘?
갑두고 왔어. 갑두고, 갑두고, 갑두고.
나 대태야.
나 갈게, 나 갈게, 갈게. 나 갈게, 민수야.
갑두고, 갑두고, 어.
대타야, 대타야. 대타면 와야 돼. 주현아, 그냥 숨 초월 빼고 있을게, 나 이거.
검사해볼게요.
빨리 와야 돼, 민수야. 아이고.
떴어, 이거. 됐다?
얘 못 잡을 것 같아, 이러면.
총알 없긴 한데, 이거.
아, 내가 그냥 지킬 걸 그랬나, 민수야?
어. 사다리에서 지키고만 있어도 되긴 해.
승리의 길로 안내해줄게.
어그로 괜히 끌어주려고 그랬다, 미안.
아, 그니까. 왜 자꾸 숨풀하게 만드는 거야. 루마님 기량 좀 보고 싶은데.
아, 근데 이거 관, 그 뭐냐, 벽에 박으면 안 찍히나?
지켜야죠.
찍히지?
왜 안 찍히지?
거리 조절이 약하겠지.
점프를 하고 찍거나 그래야겠다? 아니면? 41 될까? 아니야. 나 사역할게, 내가. 재석이 형 갈래?
아, 니가 가. 나 갑판 갈게.
돈 존나 멀다.
9, 8, 7, 6, 5, 4, 3, 2, 1.
갑판 스폰 있어 민수야?
힘들어 스폰. 아.
근데 좀 와도 될 것 같긴 해.
백트라이트 있다.
정말 손풀 아니야? 왜 저기 있냐?
아, 나 이거 스폰 느려가지고 못 숨었어.
칸이 간다. 정현이 형. 템포 이쪽이야, 정현이 형.
나 짧게 형님들.
아. 템포 싸주고 있어, 계속. 거기 넷이다, 정현이 형.
아, 씨발.
나이갈? 미리. 정현.
아, 똑같다.
테스팅, 테스팅.
간이 마킹 중이야? 우리 뺐어? 간이 스킬 없다 지금. 나이스 축 뺐고.
쭉 빠졌다.
민수 알갈해야 되지 않아?
지붕 벤시 하나?
안 해도 돼. 아, 촉수. 아, 봤는데.
지붕 벤시 하나?
축수 다 없다 재석이 형.
촉수 다 없어. 촉수 아예 없어. 밑에 폭, 템포. 정현. 스팅 촉수 아예 없고.
가장 뺐어? 예?
아.
어. 뭐야? 마지막에 살아남은 게 재석이 형이네? 가판 누구였어? 주영이 형인가?
근데 루마 스폰 느려서 순풀 못한다는 게 그게 무슨 좆같은 소리야. 대퇴 있으라니까.
아, 들킬까봐.
대체 안 들킴.
그럼 너는 진짜 어디 있어야 안 들킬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나 집안 계속 숨었는데 안 들켰거든, 지금.
그럼 집 안으로 들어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왜 지붕으로 와?
그 지붕에서,
아, 근데 딱 문 열 때 딱 스폰 뜨는 그 시간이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지붕으로 가서 창문 깨고 떨어지면 되잖아.
근데 큰 지붕에 있었어. 나 봤어. 좀비가.
아, 그래?
그래.
전혀 안 아깝지만 아깝다.
그니까. 씨발 맵이 얼마나 넓은데 씨발 그 5명 스폰 되는데 뭘 다 그렇게 들킨다고 이 병신 같은 년이 씨발. 뭐 씨발 이게 뭐 32명 방이야 루마야? 아니 씨발 맵이 얼마나 넓은데 씨발.
10, 9, 8, 6, 5, 4, 3,
<laughs> 아니 근데 저 새끼 말하기 존나 웃기네 근데. 다 들킨다는 게.
늦어서 승부를 못했다는 게
2, 1.
나 사격장 스폰인데 하나 이미 갔어.
큰 지붕 왔어.
야, 가판 하나 언제 올라간다. 세 명?
나 살짝 올라왔어 얘들아. 나 살짝 올라왔어. 떨어졌다. 옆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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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릴게 이러면.
뭐 바로 떨어졌는데?
네.
가폴링 해볼게, 얘들아.
됐다.
하나 끌.
안 떨어지겠는데?
떨어지나?
저 질주.
안 죽었어.
잡았어.
나이스.
앞들 하나 있다.
2층 하나
앞에
아, 확인.
떨궈볼게, 가판.
둘이다 이러면.
가판 떨궈볼게.
나
안 떨어져.
앞에 둘이야.
관 대개봐, 로마. 나 펄링 했어.
음,
하나 끌.
그래.
어디로 가?
떴어. 1층 떴어.
큰 지붕.
가방 떴어. 가방 떴어.
나 수고 있어.
나이스.
앞에 둘이 앞에 둘이 앞에. 형 이거 내가 지를게. 내가 지를게 하나.
떨어졌다.
아, 수고 돌아봐.
야, 뭐, 앞들 있다.
이 새끼 왜 안 올라가, 병신 같은 년.
아, 앞들 있다, 앞들 있다.
라스 앞들, 라스 앞들, 라스 앞들.
떴다. 질주 있는 거 떴다.
라스 앞들.
터널.
어, 확인.
모른다, 당연히.
너 씨발 나 밀어봤자 어차피 잡힌다니까? 질주 있네?
일주.
그러니까
우리 1대5에서 역전 가는 거야?
나이스, 뭐.
이 새끼 좀 총 좀 그만 가져가봐. 병신 쓸모없는 새끼야.
보여줄게. 보여줄게.
뭐 보여줄 건데, 씨발. <laughs> 아, 이거 창현 주연 가판 가라. 민수 어디 갈 거야?
나 순플 할게.
그래. 그러면 그 에버 쏠 줄 알아? 그 B모드?
아니, 몰라. 좀 알려줄래? 상세하게?
그 가판 간 다음에 에버 버리고 죽어봐.
아, 오케이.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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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버리지 말고 꼭 얘 들고 죽어야 돼. 그래 총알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 피한다고 점프하고 개지랄하지 마. 무기 이상도 날아가니까. 가만히 있어서 죽어. <laughs>
야, 쟤네 벤시 수고 안 지키는 거 같지 않지? 옆수구.
아 지켜. 보면은.
벤시 누구야?
벤시? 몰라 나도.
10, 9, 8,
벤시 주한이 맞아. 주한이 같은데.
지한가?
알겠다.
7, 6, 5,
야, 나 백업 좀, 백업 좀. 나 죽을 것 같아. 나 올라가다가.
너나 할게.
4, 3, 2, 1.
그래 살수.
어? 야, 잠깐, 잠깐, 야, 야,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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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뭐 이거 여길 먹으러 와 씨발 새끼야.
야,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어. 큰지붕 하나 있어. 죄송해 브리핑 났다. 따라간다 형 따라간다.
어, 어, 봤어, 봤어, 봤어.
갑판 쪽에서 들어간 거 없어 아직? 다시 좀 올라왔다 조용히 해.
아, 씨발.
더 떨어질게 이거 로마에서 풀링하면. 다시 풀링이다.
아, 중첩 그래, 중첩, 중첩, 아니, 중첩 에버.
플레이.
중첩 백.
잡아줘. 정말 가만히 있어 씨발.
어, 왜 안 올라가?
뭐해 병신 같은 새끼야.
병신 같은 년은 씨발 뭐하냐, 여기서, 씨발.
왜 안 올라가냐?
큰지붕 벤시다.
와, 이 새끼 진짜 풀레 뿌려 미치겠다. 그 통포로 촉수 있어, 창현아.
아, 못 봤어.
어, 잠시만. 앞이 안 보여요.
나 진짜 이거 보고 씨발 이 새끼는 뭐지 싶었다, 진짜 얘들아.
됐다?
야, 에임 좋은데, 민수?
해봐 맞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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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은 아까비.
아, 씨발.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질 수밖에 없긴 해, 민수야.
<laughs>
에버 족병신 같은 년.
노마님 그냥 뭐 하려고 하지 마요 그냥. 오는 것만 막아. 알겠지?
이렇게.
방금 그거는 건화도 그런 짓은 안 해.
아, 근데 방금 템포 맞췄으면 할만했나?
아, 건화는 하려나?
근데 나 총알이 없어가지고.
옆수고 갔으면 할만했어.
그런가?
어차피 못 가. 니 현타인데 간이 스킬
어.
맞아.
없어.
<laughs> 그래.
아까 시간도 보니까 20초더라고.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처음에 그 간이 민 것까지 이해할 수 있거든? 한 번 더 왜 내려가는 거야, 루마야, 근데 그거는.
아니 못 봤어 템포를.
어떻게 안 보여? 지금 바로 뒤에 있는데 병신 같은 년아, 그게.
아니 안 보인다니까.
아니야, 제 아마 질식혀가지고 지금 흥분 지수 <laughs> 높아져가지고 진짜 본인이 뛰고 있는 줄 알아.
아, 그래서. 그래도 뭐, 살아 딸 수 있게.
이해는 할 수 있어.
그래.
어, 아직 진 건 아니긴 해, 근데.
그래, 해보자.
10, 9, 8, 7, 6, 5, 4, 3, 2, 1.
놀랍게도 거의 매 라운드 꼽는 중이야.
근데 그것도 인정이야.
근데 씨발 왜 이래.
인간을 못 빨리 죽였어.
3하나, 3하나. 야, 하나 떨 갑자기 쪽으로. 살 간다, 살 간다.
나 여기
살짝 에버 같은데? 가폴링 해볼게.
나 사격 붙어볼게. 사격 둘이다.
살아있어.
하나 끌, 루마야.
사격 에버다.
루마야 하나 끌.
나 노질러.
나이스. 떨어진다, 떨어진다.
나 이제 큰 지붕이야.
질주.
가지경 뺐다, 통폰. 통폰 노질, 통폰 노질. 어디가 하나?
어디로 가?
아, 나이스.
나 관.
짝지, 짝지, 짝지.
짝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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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지.
다 죽였다. 짝지, 짝지.
아, 옆, 아, 잡 간다. 자, 앞들 간다. 아, 근데 버려. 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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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타.
하자 하자 하자.
나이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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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모른다. 질주. 가판 질주.
사격 안 할 거야? 사격 껐다 옆으로 막았어.
가판 딸.
옆으로 막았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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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이거 가봐, 형아.
어.
살짝 먼저 하자, 가니.
얘들아 사격장 먼저 해줘 이거.
어.
아, 살짝 먼저 하자.
가판.
돌릴 거야. 내 쪽으로 돌릴 거야. 옆쪽으로 돌릴 거야.
질주.
앞들 쪽, 앞들 쪽. 앞들.
어, 뽕 나이스. 빨리 뽕 나이스.
아 갑판.
뭐야, 에버 딸.
큰 지붕 큰 지붕.
에버 큰지붕.
지금 먼저 하자. 지금 먼저 하자.
에버 큰지붕.
다 보이는 거 그러면?
이거 써랑 노질이고, 앞들 뺐다?
선한 실수 없어 살짝?
어, 없어. 없어, 없어.
주영이 촉수 없지? 있나?
앞들 있고, 나 앞들 붙을게, 이거. 서랑 노질이고, 에버 질주 있다, 이거.
나 수고 돌게 되라 이러면? 그냥 다 가봐.
앞들 딸, 다 딸, 다
어, 돌았어. 하나 돌긴 했어.
아, 그래?
됐대, 다 됐대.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갈게, 그냥 가.
나이스.
대충 떴는데?
나 수고 왔어.
나이스. 야, 질주 있다, 이거. 이따 생각하자.
있어요, 질주 있어.
어, 있어, 있어.
앞쪽 돌리면 안 된다.
돌아와, 재석이. 야, 돌아와, 그냥 재석이 형. 정면 돌릴 수도 있어. 야, 민수야, 니가 붙어야 돼.
정면 도는 것 같아.
민수야, 니가 붙어야 돼. 돌린다, 재석이 형.
질주.
나 없어 거기에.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니, 형 왜? 아, 씨발, 나 그냥 넘어가라 그랬잖아, 재석이 형.
그러니까 앞돌 넘어갔지 난. 그래서 그거 듣고.
아니, 형 대퇴 넘어가는 걸 내가 봤는데?
그러니까 봤는데 네가 안 붙길래 내가 다시 갑사 앞돌로 네가 대기하는 줄 알고.
에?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뒤를 돌아.